이때부터 원칙을 바꿨어요. 1%로 바꿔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 책을 보고 나서 제가 투자한 결말을 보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Melon Mask입니다. 오늘은 투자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제가 우연찮게 이 책을 봤어요. 그냥 일반 직장인 일개미에서 어떻게 3년만 30억이 되는지, 슈퍼개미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말하는 그 책이에요. 근데 이 책에 원칙이 있어요. 저는 사실 네 가지 원칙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봤어요. 왜냐면 한국 주식들은 10년 가지고 있어도 어차피 현대차도 이렇게 올랐다가 다시 내려온다 라는 기본적인 원칙을 고수를 하고 있어요. 현대자동차도 10년을 보유하고 있었다고 하더라도 14년도 22만원이었는데 결국에는 다시 내려오더니 또 똑같더라. 대다수 종목들이 이렇더라. 아니면 더 내려온 경우도 있고 똑같죠? 10년 전에 30만원이었는데 지금 45만원이더라. 좀 슬프죠? 작년 같은 경우에는 더 떨어졌고, 이 책에서는 무조건 장기 투자하지 않는다. 첫 번째, 코리안 펀드 중심으로 최대 5일 내에 수익 보고 팔 종목을 찾는다. 세 번째, 손절 라인은 생명처럼 지킨다. 마이너스 5% 뭐로 정해놔서 마이너스 5%를 팔아야 돼요. 그 다음 마지막, 상한가 내 것이 아니다. 욕심 버려야 돼요. 1%로 수익 나면 판다. 대웅제약을 저는 굉장히 좋게 봤어요. 영업이익률이 어마무시하게 는 거예요. 제가 작년까지 분석했을 때, 이 정도 영업이익 증가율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회사고 탄탄하다라고 이제 분석을 했고, 그래서 저는 이제 대웅제약을 1년 전에 딱 작년 이때 샀어요. 증권가의 목표가가 19만원 때 1년 전에 봤을 때가 한 10만원에서 주춤하고 있는 거예요. 사자마자 좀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난 장기 투자할 거야. 15만원 올 때까지 안 팔 거야 라고 했는데 뭐야, 엄청 떨어졌잖아요. 9만원까지 가니까 뭐지? 그러면 딱 10월 이제 1%인가 2% 수익이 났어요. 안 팔아. 근데 다음날 플러스 한 2% 가더니 다음날 바로 곤두박질 치더니 또 마이너스 상태가 되는 거예요. 12월 말일자에 아 맞아, 이제 15만원 가려고 하는 거다. 근데 또 떨어지는 거야. 반복하는 거야. 그래서 너무 짜증이 나잖아. 나는 상한가를 목표로 했잖아. 한 번은 15만원까지 안 갔다 하더라도 한 번은 30% 온다. 그런데 계속 안 오는 거예요. 제가 1년 전에 1,500만 원 사놨는데, 그러니까 이때부터 원칙을 바꿨어요. 1%로 바꿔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 책을 보고 나서 제가 투자한 결말을 보여드릴게요. 2월 7일 날 1.1% 딱 냈죠. 이거는 제가 키니팡인가? 명절에 조카가 이걸 미친 듯이 빨려들게 보길래 이게 뭐야? 일상 속에서 발견한 거죠. 근데 주가가 지금 엄청 안 좋더만요. 부채도 너무 많고 잠재력이 있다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샀어요. 근데 이것도 1.27%. 근데 지금 정확하게 한 2월 7일부터 제 단타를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 1개월이 안 됐죠. 수익이 53만 원이에요. 문제는 뭐 하나를 보여드리고, 메디톡스 보시면은 매수 금액이 거의 900만 원인데 지금 770만 원 떨어졌죠. 마이너스 16%예요. 물론 이거는 실현 수익이 아니에요. 정확하게 세 번째 원칙이 있죠. 손절 라인 마이너스 5%에서 무조건 쳤어야 되는데 잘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거라 생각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하나 특이하게 보여주고 싶은 것은 롤스로이스예요. 이제 780만 원 언제 샀냐면 정확하게 5년 전에 샀어요. 어디까지 갔냐? 마이너스 90% 갔어요. 어쩔 수 없이 장기 보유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5년 만에 어떻게 됐죠? 예, 거의 2배, two bagger. 그래서 언제 팔 거냐? 3bagger에서 팔 겁니다. 지금 추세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무조건적인 장기 투자가 또 나쁘지는 않는다라는 걸 또 보여줘요. 기다림 끝에 그 이득을 봤어요. 이것도 되게 부침이 많았어요. 롤스로이스 주가를 보면은 이제 여기서 제가 이렇게 떨어졌거든요. 이때까지 90%까지 갔거든요. 마이너스 90까지 갔다가 계속 가지고 있으니까 지금 이걸 회복한 거예요. 지금. 정말 허심탄회하게 숨기는 거 하나도 없이 알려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도 월급 독립의 꿈을 이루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 영상 만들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돈 많이 버세요.